바람 따라 완주 따라. 감성여행도시 완주. 풍경이 있는 뜰 대하수목원. 대하수목원에서 가장 먼저 가볼 곳은 숲속의 작은 박물관 산림문화 전시관입니다. 산림문화 전시관은 산림의 역사와 문화, 산림 생태계 및 각종 식물 표본 등이 전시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대하수목원은 숲 해설과 산림문화 체험교실을 운영하고 있으니 꼭 이용해 보시고요. 분재원은 나무들의 축소판, 여러 나무들의 축소한 모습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. 대하수목원은 숲속에서 자연을 충분히 느낄 수 있는 곳으로 지친 일상에서 벗어나 푸르른 나무와 향기로운 꽃향기로 마음을 충전할 수 있어요. 수생식물원은 물과 밀접한 관계를 맺으면서 생활하는 식물을 전시코자 조성한 곳입니다. 도심의 공기에 찌들어 삭막해진 일상에서 벗어나 자연의 기운을 느껴보세요. 유아 숲 체험원은 유아가 숲에서 마음껏 뛰놀며 오감 체험을 통해 자연과 교감하며 성장할 수 있도록 유도하는 공간입니다. 도심 속 힐링 여행지 완주에 가면 됩니다. 천상에서 내려준 호수와 꽃밭, 대하수목원. 지금 완주로 오세요.